커버드 캘리포니아는 의료보험 보조금 수혜자에게 세금 보고에 필요한 1095A 폼을 발송하고 있습니다. 이에 커버드 캘리포니아 공인기구인 한인타운 연장자 센터는 잘못된 1095A 폼의 조정을 도와주고 있습니다. 김경일 기잡니다.
세 개. 지금 편지 각 사람마다 최소한 편지가 두 개, 세 개가 들어와 있어요. amount가 틀리게. 응? 아까 보여드렸잖아요. 네. 이게 없어서 요거 없기 때문에 요거만 보면 다 맞아요. 100%. 근데 이게 실체거든요. 이게.
한인 가입자에게 커버드 캘리포니아가 발송한 3장의 우편물입니다. 첫 번째 편지는 522달러의 정부 보조금을 받는다는 내용입니다. 두 번째 우편물은 2월부터 메디컬 수혜자로 변경됐다는 내용입니다. 그러나 2014년 세금 보고를 위해 커버드 캘리포니아가 발송한 1095A 폼을 보니 지난해 1월부터 12월까지 616달러의 보험비 중 정부 보조금은 522달러를 받은 것으로 기록돼 있습니다. 메디칼은 보험비를 내지 않아 개인이 부담한 돈을 환불받을 거라고도 생각하지만 세금 보고 시 IRS는 2월 이후도 정부가 522달러의 보조금을 지불한 것으로 기록돼 있어 이 금액은 개인에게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. 가입 이후 보조금이 변경되거나 플랜 가입자가 메디컬로 변경되는 이유는 IRS 전산망이 자동으로 한 해 두 번 가입자의 수입 변경 사항을 체크해 반영하기 때문입니다.
평균적으로 모든 분들은 세 개의 틀린 그 세금 혜택 금액들이 있어요. 그렇지만 지금 받고 계시는 1095A에는 딱 한 가지 금액으로만 산정이 돼서 나와요. 그래서 얼마만큼 혜택을 받으셨는지 또는 세금을 얼마만큼 물어내셔야 되는지 그것을 정확한 수치를 제시려면 지금 받으신 1095A 가지고는 안 된다는 뜻이에요.
커버드 캘리포니아가 잘못된 1095A 폼을 보낸 10만 가구에 대해 정정된 폼을 보내고 있다고는 하지만 세금 보고 마감 전까지 이를 기다릴 수 없는 가입자들은 한인타운 연장자 센터에서 정확한 1095A 조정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필요한 서류는 보험비 지불과 보험사로부터 온 보험 납부 확인서를 모두 가져가야 합니다. 또한 지난해는 커버드 캘리포니아 첫 시작으로 1월부터 4월까지 가입이 늦어도 벌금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단 세금 보고 시 1095A와 8962 폼만 작성하는 것이 아닌 8965 폼을 반드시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. LA18 Prime News.